안녕하세요. 푸른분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 온도와 함께한 좀비고 보셨죠? 안 볼 수도 있고요. 자, 오늘은 무서운 얘기를 할 건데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자, 첫 번째는 제가 있었던 일이에요. 길겠지만, 자, 제가 태권도에서 일을 하고, 게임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5시 반쯤이었어요. 저는 그때는 6시 10분쯤에 집으로 가야 돼가지고, 10분에 끝나가지고, 자, 그래가지고, 저희는 5시 반쯤에 그때 레크레이션을 했어요. 근데 정전 난 거예요. 밤이니까 지금 아무도 안 보였어요. 불도 안 꺼지고, 킬려 했는데, 그, 손전등도 누가 <laughs> 얻고 그래가지고, 얘들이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저희가 화성이에요. 화성기에 살아, 출생지 화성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저희는 어리둥절 했었어요. 근데 집합하라는데 사부님이 앞도 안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오빠가 핸드폰 탈의실에 있다고 했는데, 그래서 꺼냈어요. 이건 무슨 얘기 아니라 소름 끼치는 얘기입니다. 근데 손전등에 킬려 했는데, 다, 누가 한 명이 빠진 거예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떤 그 한 명을 찾았습니다. 자, 그 한 명을 찾아 헤맸습니다. 근데, 어떤 오빠 태권도에 띠가 제일 높은 오빠거든요. 개구리. 근데 찾았어요. 화장실에 있었대요. 아니, 화장실에 가고 싶은데 얘기도 안 하고 자기 핸드폰 갖고 손전등 끼고 가는 게 사부님한테 말해야지, 시발도고. 소름 끼칩니다. 온도도 말해보세요. 무서운 얘기.
여러분, 온도가 무서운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시작합니다.
네.
옛날, 옛, 옛날, 옛날에, 먼 옛날에,
실제 이야기 해야죠.
아, 옛날 전에 저가 같이, 뿌릉뿌릉하고 같이 키즈카페를 갔는데요.
네.
그때
어쩔 수 없어요.
저가요 갑자기 길을 잊었어요.
맞아요.
그때 그러다가 팔이 부러졌습니다.
맞아요.
혼자서 뭘 타고 있어서요.
혼자서 그 슝 내려가는 거를 타다가 팔이 부러졌어요.
근데 그건 귀신의 놀이터였어요. 아무도 몰랐죠.
남자애들이 다 팔 그런 거 부러지고 세 명이나 부러지고 좀 있다가는 소영이가 부러진 뒤에는 어떤 여자애가 탔는데 이분 다리가 넘어져가지고 다리가 부러졌대요. 심하게 넘어졌나 봐요.
그러다가 저하고 다른 사람하고 부딪힐 때 한쪽 팔 더 부러져서 이젠 전팔이 없어서 저가 말하는 입도 이제 곧 찢어진다고 하면서 이젠 그런데 못 가면서 저는 이제 할 게 없어요.
뻥치네. 자, 네, 근데 진짜 팔이 부러졌었어요. 왜냐면 저랑 물에 한 명이서 탄 건데 두 명이서 타다가 <laughs> 팔이 넘어지면서 팔이 부러지다가 애가 온도가 울어가지고 이건 2년 전 얘기예요. 정말 소름 끼쳐요. 이건 무슨 얘기 아니고 소름 끼치는 얘기네요.
또 유치원에 갔을 때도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랐어요. 밥도 잘 못 먹고.
그 있잖아요. 연필 쓰는 데하고 밥 먹는데 거기가 부러져가지고 맨날 먹여주고 요 글씨로 전 잘 못 쓰잖아요. 자, 연필로. 연필이라도 생각하세요. 잘 못 썼대요.
뭐라고 쓰려고 했는데 지인이라고 썼어요.
글씨를 모르군요. <laughs> 자, 그럼 안녕.